우리 친구들 안녕. 오늘은 십이월 구일 월요일 큐티아이 아모스 오 장 사 절 말씀 하나님을 찾으라 라는 이야기예요. 피할 곳을 알려주는 비상구 등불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어려움을 당할 때 당장 찾아가야 될 뿐이에요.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. 북이스라엘 백성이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찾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도와주실 거예요. 너희는 나를 찾으라. 그리하면 살 것이다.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좋아할 때가 있었어요. 우상을 섬기고 나쁜 일을 일삼고 하나님을 많이 떠나 있었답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에게 나를 찾아와 라고 말씀하셨죠. 엄마 아빠가 아이를 찾아 부르는 것처럼 말이에요. 자, 엄마 저기 불이 왜 들어와 있죠? 응, 비상구. 불이 나면 어두워지는데 계단이 여기 있다고 알려주려고 등불이 켜져 있단다. 불이 날 때 비상구를 찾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을 찾으면 우리는 행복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을 거예요. 하나님을 찾는 것은 마치 보물을 찾는 것처럼 중요하고 행복한 일이라는 것을 알기로 해요. 자, 한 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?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제가 언제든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올바른 길을 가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